다음 이십육 번은 자, 부등식인데 뭐 방정식이랑 부등식이랑 큰 의미는 없지. 푸는 방법은.
네.
음. 자, 바로 해석으로 갈게. 문제 풀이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바로 방정식처럼 풀면 돼. 단지 범위가 주어지겠지. 자, 이십오 번은 지금 세타가 영에서 파이일 때라고 돼 있지. 자, 요 부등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네. 무슨 부등식이란 거를?
절,
응?
절대
절대 부등식? 여러분들 이런, 이런 부등식 봤었잖아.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이 x보다 이엑스 이렇게 돼 있고 또 이렇게 작다 이런 거 본 적 없어? 응? A, B, C 꼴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 이런 건 뭐라 그래?
있,
연립부등식이라고 하잖아.
아,
이렇게 부등식이 일렬로 되는 게 연립부등식이야. 그래서 어떻게 풀어야 돼, 이거는 원래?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풀든지, 그치? 이렇게. 근데 이제 가운데 변수만 이렇게 있을 경우는 우리가 그냥 일반 한 번에 풀어버리지. 이렇게 푸는 거 기억나? x의 범위가 뭐 이엑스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삼이 되는 게. 실제로 이것도 연립부등식이야. 근데 이렇게 나눠서 풀지 않고 음, 미지수가 가운데 하나 있을 때는 그냥 한 번에 풀어버리지. 뭐 양변을 이로 나눠서 이렇게 풀잖아, 바로 여러분들이. 그치? 근데 이게 실제로 알고 보면 이것도 연립부등식이야. 음. 그럼 지금 이십오 번에 이제 주어진 거는 연립부등식이라는 거지. 됐죠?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아야 되는 거지. 자, 그럼 코사인 세타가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큰 거랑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걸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으면 되겠네.
네.
역시 코사인 그래프를 그리면 자, 영일 때 뭐 일에서 들어가게 그려지겠지. 뭐 어디서 어디 사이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잖아. 그쵸? 그리고 이분의 일 정확히 여기 있네. 이렇게 만나는 점을 찾으면 되겠죠. 요 점. 얼마야? 우선은 딱 보니까 이분의 일인 거. 육분의, 아니 삼분의 파이로 바로 보여?
삼분의 파이.
음, 육십 도.
네.
그치? 중간 넘어갔잖아.
네.
음. 그 다음에 거꾸로 이렇게 여기도 육십 도겠지. 그쵸? 그래서 어디서 어디야? 여기가 삼분의 파이고 여기 이 파이에서 <clears throat> 삼분의 파이 뺀 거지.
네.
얼마야? 삼분의 오 파이.
네.
음, 그 다음 요 아래쪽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만나는 거는 이렇게 가면 이 점이랑 이 점이죠. 그쵸?
네.
그러면 어, 요만큼은 삼십 도인가? 그치?
네.
음, 그래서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얘는 이 파이 마이너스, 아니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저 이분의 파이 아니에요?
어디가 이분의 파이야? 아, 여기 그러네. 됐지?
네.
그러면 결국 이분의 일보다는 작아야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되니까 요 구간이겠네. 이게 이걸 쓰면 되나? 요 구간이랑 요 구간이네. 요만큼이지, 그쵸? 그 범위네. 그래서 범위를 하면 어떻게 돼? 아, 근데 지금 어디까지 해야 돼, 우리가? 파이까지만 하면 되는구나. 그럼 여기서 이 파이에서 나누면 되네. 여기만 생각하면 되겠네. 그쵸?
네.
음, 그러면 삼분의 파이서부터 이분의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그 사이까지네. 그럼 삼분의 파이서부터 어디까지야?
삼분의 이.
세타가 이거 더하면 얼마야? 육분의 이거는 삼, 육분의 사 파이. 그러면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겠네. 근데 B에서 A를 빼래. 여기가 A고 B니까 여기 A고 B란 얘기고 B에서 A를 빼달래. 삼분의 파이겠구나.
네.
그래, 그러니까 방정식을 풀든 부등식을 풀든 여러분들이 결국은 뭐 하라는 얘기야. 그래프 그리고 대칭성으로 값 찾아서 값을 구하면 되지. 특별한 어려움은 없지, 그치? 뭐 이십육 번 같이 나오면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야? 결국은 사인, 코사인 나오면 이제 치환하면 되겠지. 치환할 때 쓰이는 공식도 거의 정해졌잖아.
사인 제곱.
음, 그래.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일이라는 거 그대로 쓰는 거네. 음, 똑같은 문제라 좀 그렇다. 그 다음에 뭐 이십육 번, 이십칠 번 뭐 어느 거 해볼까? 아, 근데 이거 기출문제 해야 돼서 어, 탄젠트 그래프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이십칠 번 탄젠트도 아까 하지 않았어? 이십칠 번 해보면 어떻게 돼? 탄젠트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네. 그러면 역시 그래프 여러분들 그려보고 하면 되지. 네 개로 나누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그럼 일 되는 거랑 반대일 거 아니야. 그럼 일일 때가 몇 도였어 우리가?
육십,
음, 탄젠트 특수각 이렇게 외우면 음, 사십오 도지?
아, 사십, 사십.
사십오 도일 때니까 이게 사십오 도일 때면 여기도 대칭성이니까 이만큼 사십오 도겠네. 여기서 여기까지 사십오 도겠지? 이렇게 됐어?
네.
음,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가 요때랑 요때네. 이, 어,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랑 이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되겠네.
네.
자꾸 그러면 이제 뭐 속도도 붙겠죠. 요거 하나만 정리해줘. 자, 특수각은 세 개가 있어. 삼십 도랑 사십오 도, 육십 도.
사십,
그쵸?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있으면 사인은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은 반대. 탄젠트는 사십오 도일 때가 일이야.
네.
육십 도일 때는 루트 삼.
루트 삼.
삼십 도일 때는 음 그래.
삼분의 루트.
루트 삼으로 나눠준다고 기억하면 되고, 여기 곱한다고 생각하면 되겠네. 특수각 우선은 완벽하게 외우면 다른 각들을 나중에 붙여. 살로. 자, 됐다. 그럼 거기까지만 하자. 이거는 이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하자.